안녕하세요. 오늘 예수동행 집회에 오신 여러분들 환영합니다. 저도 여러분들처럼 이렇게 삶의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. 오늘 여러분들이 계신 그 삶의 현장이 예배의 자리가 되기를 축복합니다. 오늘 특별히 예수동행 스토리는 지난 주간에 있었던 특별한 시간을 담았습니다. 예수님과 동행하려고 하는 목사님들, 사모님들 100명이 함께 모였습니다. 예수님과 동행하려는 분들만 모였을 때 어떨까요? 너무 행복했습니다. 우리 행복한 표정들, 얼굴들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. 네, 예수님과 동행하는 목사님들이 모이시니까 너무 행복해 보이셨죠? 네, 저도 그 자리에 있으면서 너무 참 행복했습니다. 하지만 우리 예수동행하는 목회자들, 또 많은 성도님들 동일하게 삶의 어려움도 있고 또 고난도 있고 힘듦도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런데 예수님과 동행하는 분들은 뭐가 다를까요? 이번에 오셨던 우리 목사님들, 사모님들에게도 동일한 어려움이 있지만 예수님과 동행하며 그 길을 함께 주님과 함께하고 있습니다. 또 그 아름다운 그 나눔의 이야기들을 또 우리 함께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이제 목회를 하면서 거기 모든 것을 다 소진해도 똑같은 매일마다의 목회 상황들, 그리고 계속되는 반복되는 일들에 다들 이제는 내가 목회에 맞지 않는 사람은 아닌가? 내 안에 정말로 필요한 것은 결국 오직 예수님을 바라보는 것이고, 내 안에 이제 많은 것들을 내려놓고 결국 내려놓지 못한 내 자아의 문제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계속해서 내가 원하는 목회, 내가 바라는 것들이 아닌 예수님께 붙어있고 계속해서 있으면 자연스럽게 열매를 맺혀가는 많은 분들의 증인분들의 이야기들이 이번에 울려 퍼지면서 다시 한번 좀 본질에 다가갈 수 있는 좋은 시간이었고요.
첫째 날 집회, 두 번째 날 집회, 여기 목사님들하고 이제 교제를 나누면서 내가 목회를 잘못했구나. 그게 제 스스로에게 요즘 영성일기를 좀 쓰면서 이상하게 저도 모르게 오늘 운전해 오면서 저도 예수님이 갑자기 생각나고요.
예수님이 갑자기 묻고 싶고요. 요즘 저희 아내가 그래요. 저보고 착해졌대요. <laughs> 그게 변화예요. 이것만 해도 저는 성공한 것 같아요.
저 여기 안 오고 싶었어요. 이해되지 않는 상황 속에서 하나님하고 저와의 그 씨름을 해야 하는 시간들을 갖게 되었어요. 그 마음으로 여기 올라왔어요. 그런데 시간 시간 주님께서 은혜 주셨고 예수동행의 실제가 무엇인지를 더 보게 하셨고 목회 현장에서 예수동행이 돼 있지 않은 상태에서 목회했던 그것을 객관적으로 볼 수 있는 눈을 열어주셨어요. 그래서 또 회개, 객관화가 되더라고요. 마음껏 여기서 부르짖어 기도할 수 있어서 너무 감사해요.